아, 유월 삼십일쯤 됐을 때 제가 많은 분들한테 여쭤보고 다녔는데 그 한 해 절반이 지났잖아요. 우리 박주민 의원님의 이천이십오 년 새해 계획 중에는 윤석열 탄핵, 윤석열 파면은 분명히 있었을 거니까 그건 이제 하나 계획이, 온 국민의 계획이 달성된 거잖아요.
네.
음. 그거 말고 혹시 딴 거 있습니까?
올해?
계획으로, 올해 계획 중에.
그러니까 사실 작년부터 생각했을 때 계획은 저는 이제 올해쯤이면 제가 보건복지위원장이니까 연금개혁 중에 모수개혁은 끝났을 것이다 상상을 했었고, 작년에 생각했을 때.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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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의료대란도 계속 이어졌으니까 이제 다들 좀 복귀하고 좀 정리되고 새판 짜고 음.
네.
이런 것들을 이제 꿈꾸고 계획했죠. 제 역할이나 거기에 비춰서.
예. 예, 예.
예.
어느 정도 그러면 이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까?
연금개혁은 됐고 올 초에 이제 합의해서 처리했고, 어, 남은 게 이제 의료대란 그 전공의들하고 의대생들 복귀인데 그것도 거의, 거의 다 돼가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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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올해 안에는 뭐 다 마무리가 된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제가 해야 될 일, 단기적으로 해야 될 일, 올해 꼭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이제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상황이.
이게 뭐 정치인 박주민의 어떤 새해 목표 뭐 이런 거니까 개인 박주민의 새해 목표 이런 것도 없습니까?
예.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제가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정치 시작하고 가장 힘들었던 측면 중에 하나가 아이하고 시간을 많이 못 보내요.
아, 네.
그래서 오, 그래서
아.
아,
참 집에서 이제 짝꿍한테도 타박을 많이 당하고 혼도 많이
네.
음.
나는데, 올해 이제 순탄하게 갔으면
네. 예.
아.
조금 시간을 좀 내서 아이하고 좀 시간을 보내면서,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제 총선 끝나고 나서
네. 네.
음.
좀 시간이 남거든요. 음. 운전을 좀, 운전 면허증은
어.
네?
있었는데 운전을 안 해버릇해서
아, 아.
아.
장롱면허, 장롱면허.
연, 연수를 좀 받고 이러면서
아, 그럼 운전을 지금은 사실 잘 못 하시는 거예요?
잘 못해요. 그래서 아이도 좀 태우고 이렇게 좀 다니고 좀 하려고 그런 시간도 가졌었거든요.
아. 예.
제 총선 끝나고.
예.
그래서 올해 좀 그런 시간을 보내.
예.
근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사실 아이의 입장도 들어봐야 되거든요.
네. <laughs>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아, 왜냐면은
설마 아빠랑 보내는 시간이 즐겁지 않다 뭐 이런.
아, 아니, 초등학교 일 학년이면 아빠랑 보내는 시간이 제일 좋지.
좋아요. 좋아해요.
엄마랑 보내는 게 더 좋을 수 있어서.
아, 엄마랑 보내는 거 좋아하는데 저희 짝꿍이 상당히 엄해요. 또 좋을 땐 좋을 때. 근데
아.
아.
저는 하, 해달라는 걸 웬만하면 다 해주니까
아, 그러면은 와.
아.
저하고 보내는 것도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 또 아빠 만세죠,
아,
네,
아빠 만세.
그쵸.
아빠 만세.
예. 아우, 참. 그럼 올해는 또 남아있는 기간 동안 우리 또 따님과 함께, 따님 성함, 아, 얘기하면 되나요?
박솔 괜찮아.
예? 솔?
솔, 네, 솔, 외제 솔.
네, 솔이랑 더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는 아빠 박주민이 되는 걸 또 기원하고.
오.
두 분은 어떻습니까? 두 분의 그 새해 신년 계획은 절반의 완성이 됐습니까?
이도 먼저 얘기하죠.
저는 항상 얘기하듯이 그 사이버 대란 종식과 펨코 수계 청산 요걸 목표로 달리고 있어서 사실 어느 정도 이 펨코 사설 도박장 공론화된 건 다행이다.
어우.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지만 어, 난 아직 배고프다.
네. 음.
갈 길이 멀다.
히딩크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은 그건 이제 그 제, 뭐랄까, 사이버 내란을 진압하는 준정치인 황희두의 목표라고 한다면 개인 황희두로서는 또 뭐 없습니까?
네. 개인 황희두로서는 사이버 내란 종식과 펨코 수계 청산.
네네. <laughs> 아니 왜 그래 진짜.
아, 저는 그것밖에 없어요.
아니 개인 목표 좀 얘기해줘요.
그게 개인 목표이자, 아, 왜냐면 아, 새벽에 그것만 하고 있어요.
아니 그거 아니 그게 전부가 아니잖아요. 아 <laughs> 정말 진짜 못 말리겠다.
아, 왜냐면 그게, 그게 제 삶의 낙이기도 합니다. 예, 아, 왜냐면 저것들이 전 너무 약올라가지고 승부욕 때문에 지금 달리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대단하시다.
그래서 정치인이라면 이제 더 멋있게 포장을 하지만 저는 그냥
예.
음.
솔직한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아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발 뻗고 사는 게 저 너무 꼴보기 싫어서.
아, 나도 펜코 들어가서 좀 봐야 되겠다.
<laughs>
아,
어떻게 저렇게.
요즘에 이제 제일 그 핫하게 공론화되고 있는 사이버 내란에 대한 주제를 지금 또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어, 아,
음, 요즘에 영상 많이 올라오시더라고요.
예, 예, 쇼츠도
네네.
많이 보고 있어요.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도 많이 띄고 있고요.
아유, 그 실제로 지금 이제 고소 이십 건 들어가거든요.
음.
음.
펨코 유저들.
아, 고소. 아, 아, 예.
아, 이거 참 행복합니다. 막 글 삭제하고 자기들끼리 수위 조절하고
아, 저 그거 봤어요.
음.
봤어요.
행복합니다.
예, 막 이제 좀 뭐랄까 황희두 이사님 막 너무 급 공손해져가지고
네, 예, 예.
어.
황희두 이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막 이런 이런 글이 막
아,
그 친구는 그래도 반성을 하고 있는 친구죠.
오더라고요.
어, 반성한.
예.
예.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깔끔하게 그 관대한 태도를 보이고요.
예.
다만 이제 그런 타임라인 딱 지켰을 때, 왜냐면 그거를 그 기준을 제 스스로가 안 지키면 앞으로 어떤 경고를 해도 우습게 합니다.
네. 네.
그래서 확실하게 딱 그
아, 그쵸, 그쵸.
음.
약속을 지킨 사람들, 그들에 대해서는 저도 선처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간보던 사람들, 여기는 얄짤없죠.
예. 음. 예. 네네. 아, 그러면 지금 사실상의 사이버 내란 지금 특검, 어, 황희두로서 어, 목표가 이제 사이버 내란 진압과 종식이 이제 올해 목표라서 한 절반까지 왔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정리하고 우리 또 어, 백재욱 선생님께서 <laughs> 거의 없다 선생님께서는 또 어떻게 우리 가장 훌륭하신 영화평론가.
어.
예.
아, 일단 그러니까 저는 예전부터 생각하던 게 있었어요. 일단 윤석열이 감옥에 가고 나면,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제 그라운드가 아니잖아요.
예. 예.
지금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데
음.
네네.
영화 많이 보는 시사평론가로 알고 있는데 아니 전혀 아니고요.
<laughs>
저는 그냥 그러니까 이게
시사 많이 하는 영화평론가가 됐죠.
음.
이제 그냥 저는 영화 유튜버고 저는 스스로 평론가라는 얘기도 안 합니다. 저는 자격이 없어요.
예.
왜냐면 학위를 그쪽으로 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유튜브 찌끄레기다.
음. 아.
영화 유튜브 찌끄레기인데
예.
음.
그동안 이게 저도 너무 빡쳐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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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석열 같은 저런 돼지가
아휴.
음.
나라를 잡고 흔드는 게 너무 화가 나서 그럼 윤석열 저 자식이 내려갈 때까지는 내가 그래도 뭔가 좀 도움이 돼야겠다.
예. 네.
어.
물론 도움 크게 안 됐겠지만.
예.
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뤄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후반기는 이제 원래 제 삶을 찾는, 어느 정도는 찾는.
후반기는 이제 어, 어,
오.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 넘게 방치했던 제 채널에도 이제 영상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오.
오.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너무 쓰레기처럼 방치했던 몸을
네.
아.
이제 좀 정상 인간의 범주에 들어가는 몸으로 만드는.
어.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어.
아, 예.
예.
열심히 뛰고 있어요.
예,
한 이 주 동안.
빡세게 요즘.
런닝에 심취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러닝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뛰면 되게 고요해져요.
음.
어.
아, 뛰면 머릿속이 고요해집니다.
맞아요.
어.
사실 그동안 우리가 이제 뭘 할 때도 항상 시사방송 꽂고 있잖아요.
예.
음.
왜냐면 나는 이제 방송에서 다음 방송에서 써먹어야 되니까
아.
예.
계속 꽂고 공부하고 꽂고 공부하고 이러고 있다가 다 빼고 뛰기 시작하면 세상이 너무 고요해지는 거야.
네.
어.
이 평화가 마음에 들어요, 지금은.
아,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오늘
와.
네.
투박을 제외한 박영식과 박주민을 제외하고
예.
음.
저희가 사실은 오늘 황희두 이사님하고 우리 백재욱 선생님을 위한 이 어떤 케이크를 함께
음. 음.
네.
먹으면서 이제 우리 우정을 다지는,
아.
네.
예, 심우정이 흔들린 우정이면 우리의 우정은 진짜 우정이니까 이 케이크를 먹어가면서 우리 우정을 다질까 했는데,
아. 아.
예.
아, 러너가 되신 우리 거의없다님께서 요 위에 초콜릿만 드셨다는.
이게 러너와 다이어트에게 이거 거의 농약을 갖다 놓은 거예요.
어. 아.
<laughs>
농약을 갖다 놓고, 자, 우리의 우정을 위해 원샷! 뭐, 이게 먹고 뒤지란 얘기지, 이게.
그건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그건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지금 뭐 간신히 지금 한 몇 킬로 빼놨더니만 이거 한 큐에 원상복귀
예.
한 방에.
아니, 우리 또 이제 백재욱 형님의 인스타그램을 보지 않는 분들이라면은 또 방송을 또 꼼꼼하게 안
시켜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음.
보시면 진짜 열심히 얼마나 달리고 있는지 몰라요.
음.
음.
몇 킬로미터씩 달리는 거 다 인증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 왜냐면 그래야 쪽팔려서
아.
그래, 그래야, 그래야
못 그만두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근데 제가 최근, 최근에 놀란 게 요즘에 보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거의 이제 멘탈이 붕괴 수, 수준이에요.
이제 음. 예.
뭘 하는 게 없어요.
예. 어.
근데 요즘 각 그 만나서 얘기들을 들어보거나 지나가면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뭘 열심히 하냐.
예. 예.
다이어트들을 그렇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아니, 지금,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안 보이는 이유가 다이어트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몇 명은, 몇 명은 위고비, 위고비?
아, 위고비.
아, 진짜요?
어, 서로 상담해주고 마치
와.
예.
제가 모발 이거 잘 됐다고 사람들이 막 어디선가
아.
예.
물어보듯이 야, 너 그거 진짜 효과 있냐? 막 이러면서 막
예, 예.
야.
그런 얘기들을 막 나누는 거 제가.
어.
제가 알기로는 그 펜코수계가
예.
아, 네네네.
네.
위고비를 맞는다는 소문이 있어요.
맞아요. 그런 소문이 있죠.
아, 그래서 그때 그렇게 막 그 조절을 못했다는
예.
네, 예, 예.
얘기도.
위고비 부작용이 아니냐라는
아,
불거지는.
얘기가.
아.
그리고 위고비 부작용이 또 이렇게 안타까운 게 또 하나가 있거든요.
아, 뭐, 뭐가 있습니까?
어떤 기능이 하나가 좀.
아, 또 그래요?
아.
그래요?
항상 뭔가 부작용에는 왜 항상 그 기능이 상실되거나 그 기능이 저하되는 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대전을 잘 안 가네, 요즘.
아, <laughs> 또 뭐야. 대전 오해하지 마세요.
아, 왜냐면 최근에 지금 김성진 씨가 다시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중요합니다. 이따 얘기 있어요, 이거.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이따가 또 저.
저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오늘. 예,
<laughs>
저도 그- 사실 그것 때문에 왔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그 사실 저희가 누가 다이어트 중인지를 따로 언급할 수는 없고요.
네.
박주민
네.
예.
의원께도 그런 질문은 따로 드리진 않겠지만 그 국회의원들도 비수기, 성수기
음.
약간 여유 있을 때 이제 몸 관리를 하는 건데,
있죠, 있죠. 그죠, 그죠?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건 국민의힘이면 지금 뭐 당은 뭐 비대위 만든다 막 이렇게 하고 있고
예, 예.
음.
막 그런 것 같지만 대부분의 의원들은 손
예. 예.
야.
놓고
예.
음.
비수기 같은 시간을 보낸다는 거죠. 이거
와.
휴가를 즐기고
가만히 있을
어,
진짜 이게.
네.
어, 참 그 제가 그 들었던 얘기 중에 제일 흥미로운 얘기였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요즘에 패널 구하기도 힘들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나와가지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없지.
어.
실제로 뭐 당직자, 예, 당직자들 인터뷰만 들어봐도 뭐 지금 국민의힘에는 실제 그 얼굴이 있는 거냐,
잘 안 나오려고 그러죠, 방송 같은 데.
음.
대변인은 뭐 하고 있냐, 의원들은 뭐 하고 있냐, 방송에 나가서 어쨌든 이 국민의힘의 미래를 위해서 솔직하게 얘기할 사람도 아무도 없는 거냐, 막 이런 이제 그 안타까운 얘기를 자책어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거 보고 나서 진짜
음.
음.
뭐 하지 했는데 다이어트 중인
음.
아.
사람들도 있다더라.
이게 약간 비수기처럼,
네.
네.
비수기처럼 보내고 있는 거죠.
아, 그럼 이게 어, 그러니까.
근데 그 지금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도요. 그 먹, 드시는 김밥을 보니까 다이어트 중이신 것 같던데?
웰빙이죠.
아, 네.
거기 휴가, 전, 전 그래서 그거 안 그래도
네네.
그 휴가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바캉스가 공식 휴가 기간이었구나.
어.
아.
어, 거기 시원한 데서.
근데 오늘 보니까
어.
네.
네.
나경원 의원에 대해서 현명하다,
어.
어.
이런 평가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누, 누, 누가요?
현명이요?
왜냐면
네.
예.
지금 마치 국민의힘 대부분의 의원들은 비수기처럼 보내는데
예.
음.
거의 유일하게 이름이 나오는 정치인 나경원이에요.
야.
아.
장사를 잘하고 있는 거죠.
야.
나경원 이름만 사실 나오죠.
예, 어찌됐든 계속 나경원하고 뭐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만났다,
어. 음.
예.
나경원이 뭐 김병기와 마주쳤다. 어쨌든 계속 나경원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어.
음.
예, 다들 비수기, 비수기인데.
어. 그러니까 이제 당대표 출마 목적으로 나오는 거라는 건 다들 알고 있는
와.
그렇죠. 예.
내용인데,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데, 어쨌든 현업 정치인이 계시니까 장사를 잘하고 있는 거네요?
음.
그리고 나름 어떻게 보면은 그 장사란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예.
예.
아, 참, 저희는 저희 방송에서 나경원 의원을 엄청 조롱하고 힐난하고 나경원 세트까지 사실 생방 중에
아.
아,
먹어가면서
아.
오토김밥이요?
예, 예, 오토, 아, 예, 이응티귿 김밥과 심지어 우리가 음료까지 똑같이 준비해서 먹었단
네. 네.
네.
말이에요.
아.
사실 그 집은 닭강정이 개맛인데.
네, 근데 맞아, 그게 닭강정이랑 김, 저기 김밥이랑 같이 있는 세트가 제일 비싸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진짜 이런 말이 좀 그래. 존맛이거든요.
맞아요.
어.
<laughs> 네,
그 김밥 맛있어요.
와.
네, 맛있어요.
맛있는데 우리 나 의원님께서는 이제 웰빙 농성 하셔야 되니까
음.
예.
닭강정이 없는
음.
아.
육천오백 원짜리 김밥을
근데 또 텐트 안에서 드셨을 수도 있죠.
다른 걸로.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세트의 유혹을 참기란 참 힘든 일이거든요.
어.
기왕 김밥 시키는 거 옆에 닭강정 따라오는 게 낫지 안 그래?
네. 아, 그치.
어. 텐트 안에서 지금 머리 쳐맞고 드셨을 수도 있어요. 네.
여튼 어찌됐든 욕은 많이 먹고 있는데 거의 유일하게 이름이 나오고 있는 국민의힘 정치인은 나경원이다.
어.
음.